네, 안녕하세요. 예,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오늘은 어제랑 저번 주에 비해서 많이 하락했던 것들이 다시 많이 회복을 했습니다. 많이는 아니죠. 조금 회복했죠. 카카오 많이 회복했고, 디어유, 솔브레인도 다시 플러스로 돌아섰고, JYP엔터, 에코엠드림, 하나마이크론, 한미글로벌, RFHIC, 원익 IPS. 원익 IPS 같은 경우도 좀 많이 더 올라줘야 됩니다. RFH. 동진쎄미켐도 지금 점인데 많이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이제 회복을 하는 추세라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코스메카 코리아는 4% 올랐고, 한화솔루션 7% 올랐습니다. 이렇게 뭐 못해도 4, 5%씩 또 올라줘야 이제 수익을 또 실현할 수 있으니까. 또 많이 오른 게 위메이드도 많이 올랐네요. 오늘 지금 아직 3시까지 더 지켜봐야겠지만 에치에프알 많이 올랐고, 특히 카카오 많이 올랐습니다. 카카오 8% 정도 올랐기 때문에 안랩, 퓨처캠, 더존비즈온도 많이 회복을 좀 하고 있습니다. 워낙 많이 빠져갖고 최소한 어느 정도 좀 반등해줘야 정상이라고 봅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나스닥 레버리지 3배짜리가 지금 그래도 어제 조금 회복을 했어요. 조금 많이 회복한 건 아니고 조금 회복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트소프트, 루닛, 안랩, 퓨처캠, 한화오션, VT, 여러 가지 종목들이 다시 매수 단계에서 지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실리콘투가 화장품주인데 미국에 진출한 회사죠. 실리콘투. 이 회사가 굉장히 좋아요. 실적도 잘 나오고 있고, 제가 여러 번 언급을 했었습니다. 이것도 매출이랑 이익면에서 굉장히 어닝 서프라이즈한 기업이라고. 지금 26,000원이면 절대로 고평가된 게 아니고 오늘 10% 올랐는데 뭐 오늘부터 기점으로 해서 다시 추가 상승 여력이 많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리콘투를 좀 매수를 해볼까.
제가 지금 스튜디오 드래곤이 좀 많이 이익이 났는데 이거는 매도를 하겠습니다. 매도를 하고 키움 주문해서 20% 정도 이익이니까 매도를 하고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실리콘투가 있으면은 좀 사겠습니다. 실리콘투. 네, 얼마 못 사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씨젠도 오늘 4.7% 올랐습니다. 덕성이라는 종목도 많이 올랐고 대주산업 많이 올랐습니다. 저는 지금 타점에서 실리콘투 굉장히 좋게 보고 있거든요. 실리콘투도 지금 26,500원 가면서 할 수 있는 기회고, AP시스템이나 뭐 네, 실리콘투 여러 종목 다 지금 저점에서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PSK 홀딩스, PSK 일단 회복이 좀 더 돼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며칠 정도는 더 회복해서 최소한 지금보다 한 10% 정도는 전체적으로 더 올라줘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직은 회복 다 된 상태가 아니니까 좀 더 보유하고 관망하는 쪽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4월달 출발인데 그래도 종목들이 대체적으로 오늘은 다 빨갛네요. 어제랑 저번 주에는 전부 다 팔았는데 오늘은 좀 빨갛습니다. 대체적으로 종목들이 다 비슷비슷하게 움직이네요. 저도 지금 요새 반도체주들이랑 뭐 두산 에너빌리티, 성장주 이런 것들만 매수를 좀 해놔갖고, 네, 코스메카 코리아 지금 제가 가장 마지막에 산 종목인데, 네, 한 3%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때 이거 이제 시작해야 되는 종목이고, 그리고 두산 테스나는 지금 제가 좀 타점 잘못 잡아갖고 마이너스가 17%나 됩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장기적이라기보다 조금 인내심 갖고 좀 보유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포스코 DX도 현재는 지금 마이너스 한 11% 난 상태입니다. 이것도 좀 보유하고 3만원 넘어갈 때까지 이렇게 이제 갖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LNF, 시젠, LNF, 아티스트 스튜디오, 삼성 SDI, 강원에너지, CJ씨푸드, 하나기술, 인크로스, 덕성, 제일제당, HMM. HMM도 지금 5.7%죠. HMM 5.7%입니다. 클리오도 많이 올랐습니다. 5% 정도 올랐습니다. 클리오. 한국콜마, 코스맥스, 클래시스, 아모레퍼시픽, 에이스토리, 대주산업. 대주산업도 지금 4점은 좋아요. 대주산업도 오늘 11% 올랐습니다. 이것도 제가 관심 종목에 넣어놨네요. 또 오늘 대체적으로 빨간불인데 실리콘투 같은 경우 조금 매집으로 들어가도 좋을 것 같아요. 실리콘투 오늘 10% 올리긴 했는데 AP시스템도 좋고요. 타점 괜찮습니다. 둘 다. 그리고 하나마이크론 역시 반도체주로서 타점 좋게 잡혀 있습니다. 예, 좀 이번 주 조금 회복하는 걸로 해서 좀 보유하면서 이제 마이너스 계좌들이 좀 회복을 해서 마이너스 종목들이 다시 플러스로 돌아올 수 있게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